안녕하십니까, 천안 베스트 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삼 일 전에 광택집에서 입고되었던 차량을 그대로 찍었던 기아 디올뉴 니로 차량입니다. 점 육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대한민국 인기 차량이며 없어서 못 파는 차량입니다. 현재 주문해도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요, 대한민국 최저가 신차급 만 이천 킬로미터 시그니처 풀옵션입니다. 신차가액이 무려 약 삼천칠백만 원 육박하며 대한민국 최저가로 절대 보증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차 그대로입니다. 현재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며 영상 편집 없이, 영상 자막 없이 있는 그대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실매물 그대로를 촬영하고 있으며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동영상을 고객님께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시작했지 편집이라든가 뭔가 홍보성이 아닌 실매물 인증 그대로 보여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풀 엘이디 차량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 및 컨티넨탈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틴팅 역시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안 해도 피피에프도 다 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해드릴 부분 서비스로 엔진오일과 블랙박스, 코일 매트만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깨끗합니다. 신차 그대로니까 아무래도요. 역시 하이브리드 고급 필름인 솔라가드 프리미엄 선틴입니다. 요 정도 급 하면 최소 백이십만 원 주셔야 합니다. 트렁크 역시 깨끗하며 일단 트렁크 좀 열어놓겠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 게 있어서요. 운전석 역시 깔끔합니다. 휠 타이어 상태 기스 없이 깨끗하며 타이어 트레드 거의 백 퍼센트 잔존합니다. 컨티넨탈 타이어입니다. 외관 역시 깔끔합니다.
현재 시동이 걸려 있으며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스포티지도 이게 하이브리드가 있었거든요. 요 참 남색깔, 요 색깔 이쁩니다. 그때 당시 때 제네시스도 요 색깔 있었었는데요. 뭐 외관 색깔도 그때는 이 색깔이긴 했었지만 어 요즘에 기아에서 이 색깔 잘 뽑는 것 같습니다. 요거 고급스럽게 전동 시트 들어가셨고요. 보시면 auto leveling 미터, 파워 트렁크, 공조기 들어갔고요. 십이 인치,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현재 유월 육일 천안 오토메카 천안 메인시장입니다. 아홉 시 삼 분 하고요. 요정 신형 타입으로 다 업그레이드 됐죠. 통풍 열선 시트 다 들어갔고요. 좌우 사이드 브레이크 및 스마트키, 무선 충전, 그 다음에 이거 주차 보조 시스템 다 들어갔고요. Ambient, 기아 정품, 하이패스 및 오디오, 공조기 및 플러스 마이너스 기아 드라이빙 패키지, 자율주행 및 핸들 보조 장치 들어갔고요. 깔끔합니다. 신차급입니다. 뭐 가죽 상태 볼 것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뒷좌석 역시 깔끔합니다. 오늘 이상하게 화질이 자꾸 이러는지 핸드폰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촬영하거든요. 아, 이거 왜 이러는지 죄송합니다. 한번 닦겠습니다. 왜 이렇게 부약이 나오지? 희한하네 오늘따라. 네, 실내만 들어가면 그러네. 왜 이러지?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한 가죽 상태 실내입니다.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아까 보여드렸던 게 요거 이제 폴딩이 됩니다. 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평탄화라고 하죠. 보통 이제 이상하게 화, 화질이 좀 오르네 오늘. 네, 이렇게 해서 고급스럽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갔습니다. 엔진룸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유리까지 틴팅이 잘 되어 있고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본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으로 저희 베스트자동차 상품용으로 전시 중에 있으며 기아 디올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점 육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으로 신차가액이 무려 약 삼천칠백만 원 육박합니다. 삼천칠백? 어, 삼천육백 얼마에 삼천칠백만 원 육박합니다. 대한민국 최저가며 남녀노소 좋아하는 흰색 컬러에 검은색, 브라운, 아, 검은색, 남색, 남색이라고 하나요? 하여튼 저렇게 배색이 잘 들어가 있고요. 신차 그대로 최저가를 자랑하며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차량은 전국 최저가, 절대 최저가 차량이며 조기 판매 예상합니다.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제 매물을 보시면 보통 칠 일에서 십 일 안에 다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최저가 차량으로 있는 그대로 빨리 판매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좋은 가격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또한 중고차 이십 년 했고요. 사천 대 판매 기록이 있습니다. 차량을 판매하면서 있는 그대로 판매하려고 유튜브 시작한 거죠. 광고하려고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상업 목적이 아니란 얘기죠. 차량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한 목적이 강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실영상 그대로 있는 그대로 편집 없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미흡하더라도 영상이 언제든지 예쁘게 봐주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대한민국 최저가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